네, 강팀장입니다. 어, 이번 예래동 현장이 거의 끝나가는데요. 어, 어, 사우나룸도 거의 마무리되고 있고, 데크, 이페 데크제도 거의 마무리되고 있습니다. 예, 지금까지 공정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고 싶은데요. 음, 이 데크는 피스 방식이 아니고 클립 방식이죠. 근데 피스를 아예 안 쓰는 건 아니고요. 이 처음에 이 끝단에는 이렇게 스템 피스를 하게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끝에는 피스로 시작해서 중간부터는 클립으로 가는 방식이죠. 네. 여기는 건식 사우나 룸인데요. 이게 통창으로 해서 이렇게 view를 좋게 하고 있습니다. 이 처마는 지금 아직 그 마감이 안 됐는데요. 이 소핏을 하고 이 바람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야겠죠. 어, 이거는 지붕용 타이백입니다. 저 사이로 이제 벤트 역할을 하는 거죠. 네. 네. 어, 창, 창호는 살라만더 창호이고요. 예, 일반 하얀색보다 이 뭐지? wrapping, 나무색 wrapping이 된 재질로 하면 더, 어, 외장재로 나무로 했을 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했던, 어, 이거는 유리문인데요. 이 사우나 전용으로 나온 핀란드산 유리문입니다. 이렇게, 어, 이 화목난로인데요. 이게 사우나 전용입니다. 저기 보시면 맥반석 같은 돌이 있는데 거기를 가열하면 건식 사우나가 되는 거죠. 어, 이 테이블에 앉아서 이 바깥의 view를 보면서 사우나를 즐길 수 있게 된 구조입니다. 어, 조명은 그 다 간접 조명을 했고요. 이 벽에 그 다음에 등받이, 의자 밑에, 또 발 밑에 이렇게 네 군데 조명을 해서 약간 운치가 있게 그렇게 표현했습니다. 그리고 연통은 이중관입니다. 예, 어, 이, 이 안에 단열재가 있는데요. 그 이중관으로 한 이유는 그 목재, 목조주택이어서 열이 그 연통에 나는 열이 나무에 닿으면 화재 위험이 있거든요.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중관으로 하고, 여기 할 때도 유리섬유를 쌌어요. 싸서 철사로 묶어서 나무에는 전혀 닿지 않도록 그렇게 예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제주석인데요. 자연석이 커팅된 게 있습니다. 이거를, 어, 이렇게 이 난로 옆에는 이렇게 해서 열을 차단하는 역할을 하, 하고 있고요. 예, 제주석으로 해서 약간 운치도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여기는 편백욕조입니다. 어, 여기서 이렇게 반신욕도 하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쪽 방은 습식 사우나인데요. 어, 타일로 하고 간접 조명으로 했습니다. 그리고 습식 사우나의 기능은 이쪽에 이제 만들 건데, 이 위에 스팀 발생기가 있어요. 천장 위에. 거기서 이 바닥 밑으로 해서 그 스팀 발생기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 습식 사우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. 네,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돼서요. 아, 이제 한 일, 이 주만 있으면 이 현장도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그때 영상 다시 또 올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